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하자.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수요 저녁 예배로 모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수요 저녁 예배를 통해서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타나서 그 모든 말씀들이 나의 삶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에 힘입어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이 나타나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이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길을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매주 수요일 저녁을 통해서 사도행전을 보고 있는데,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성경을 보고 그 성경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정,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어디에서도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내 안에 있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무엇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내 안에 있는, 내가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 자신이 잘 알고 있는 죄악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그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 죄악들이 나를 막아서고 있고 그 죄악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지 못했는데 그 죄악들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겉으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고 말하지만 내면 안에는 아직도 죄악 가운데 서 있는 내 자신이 있습니다. 죄악에 눌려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죄악에 눌려 있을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내 안에 있는데 왜 죄악 가운데 눌려 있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의 이름이 있고 그 이름을 따라가는 모든 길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다고 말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과 함께함이 없는 것처럼 내 삶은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까? 왜 죄악 가운데 왜 그렇게 자꾸만 무너짐을 경험하고 그 달콤한 유혹 가운데 그 속에서 나오지 못합니까? 말씀보다 죄악 가운데 있다면 그 속이 더 달콤한 유혹 가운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씀 안에서 자유함을 나타나면, 말씀의 자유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성경 말씀이 그렇게 그 죄악의 유혹보다 더 귀하고 기다려지고 너무나도 귀한 그 말씀의 안에 있는 자유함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지금 성령을 받았습니까? 이 질문이 다른 사람들을 깨우는 질문이 아니라 나의 자신을 깨울 수 있는 질문이 되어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듣고 말하는 질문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에 답변할 수 있습니까? 내 안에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지에 대해서 매일마다 고민할 수 있어서 늘 하나님께로만 있으려고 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구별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내 안에 무엇인 죄악인지, 내 안에 어떠한 것들이 죄악들이 남아있는지, 내 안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했는지 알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다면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나아가서 그 모든 죄악을 구별하고 이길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도 하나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고 말하지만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하나님이 모르시겠지 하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죄악들이 있고 예수님의 이름을 가리고 있는 내 자신이 만들어 놓는 그러한 우상들이 있고 죄악들이 있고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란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뿐 아니라 지금 말하지 않았지만 수없이 많은 것들이 내 안에 죄악들로 악한 영으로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 앞에서 나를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성령의 충만함에 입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지만 내 자신이 그러한 죄악들이 지금 어떠한 상태로 내 안에 있고 무엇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방해하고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지 내 자신이 놀라운 사실이지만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바울이 오늘 성경 말씀에 읽지는 않았지만 다른 사람을 보고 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바울이 어떻게 그 사람을 보고 성령에 충만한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자인지 구별할 수 있었습니까? 바울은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에 구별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함을 지켜갈 때에 내 안에 죄악에 눌려있음이 아니라 죄악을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내 안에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셨습니다. 십 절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바울이 쳐다봤던 이 사람이 내 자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혜가 없어지고 그것을 잃어버려서 그 안에 내 안에 무엇이 거룩한 것인지 잃어버린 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켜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고 말씀을 보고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지금도 나아가서 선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요. 이 말은 이 땅에서도 천국을 소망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과 지금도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하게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내 안에 모든 것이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이 질문은 제가 너무나도 자주 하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이 질문을 이해하려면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나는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먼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임금이 되고자 하고 왕이 되고자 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죄인에게 죄사함을 주시려고 모든 죄인들의 그 모습 앞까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 내 자신이 왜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내 자신이 아직 죄인과 같은 모습이 남아있고 악한 영에 눌려있을 때 이 모든 것은 내 자신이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못해요. 내 자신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능히 이기게 하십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나 즉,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생각나서 그 사람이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변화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는 말씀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하나님께서 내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자신이 먼저 제 이름을 인정하고 내 안에 나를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는 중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늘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가운데 모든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내 삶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사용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함에 힘입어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있습니까?
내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어도, 지금 당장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지금 당장 억울한 상태로 오랜 시간 있어도 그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지금도 성령 충만함에 힘입어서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내 삶의 이유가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갖출 수 있습니까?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바울에 나타나 있는 성령의 충만함, 바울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도구됨, 그리고 바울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기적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이 없는 곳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됩니다. 지금도 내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되어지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나타나는 그러한 능히 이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이 내 안에 있어서 내 자신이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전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늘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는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능히 이기는 삶이 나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내 안에 임할 때 하나님과 함께 나아감이 무엇인지 세상 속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세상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 가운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능히 이기고 승리하는 삶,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이제 매일마다 성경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행복한 교회가 새생명 행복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하고 기도해서 어, 자신이 정한 전도 대상자를 교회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에 제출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기도하면서 그분들이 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른 광고사항이 없으시면 축도함으로 어, 수요 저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길에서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늘 넘치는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가정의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